민수기 5장 1절로 10절. 같이 천천히 읽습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에게 명령하여 모든 나병 환자와 유출증이 있는 자와 주검으로 부정하게 된 자를 다 진영 밖으로 내보내되 남녀를 막론하고 다 진영 밖으로 내보내어 그들이 진영을 더럽히게 하지 말라. 내가 그 진영 가운데 거하느니라 하시매 이스라엘 자손이 그같이 행하여 그들을 진영 밖으로 내보냈으니 곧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신 대로 이스라엘 자손이 행하였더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에게 이르라. 남자나 여자나 사람들이 범하는 죄를 범하여 여호와께 거역함으로 죄를 지으면 그 지은 죄를 자복하고 그 죄값을 온전히 갚되 5분의 1을 더하여 그가 죄를 지었던 그 사람에게 돌려줄 것이요. 만일 죄값을 받을 만한 친척이 없으면 그 죄값을 여호와께 드려 제사장에게로 돌릴 것이니 이는 그를 위하여 속죄할 속죄의 숫양과 함께 돌릴 것이니라. 이스라엘 자손이 거제로 제사장에게 가져오는 모든 성물은 그의 것이 될 것이라. 각 사람이 구별한 물건은 그의 것이 되나니 누구든지 제사장에게 주는 것은 그의 것이 됐느니라. 아멘. 기도합니다. 좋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예배하는 심령들 축복하시고 예수 안에서 승리하는 귀한 심령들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삶 가운데 말씀이 생명되길 원합니다. 감사하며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할렐루야. 오늘 민수기 5장 앞에서 광야 행진, 가나안 정복전쟁 위해서 인구조사입니다. 물론 그 전체가 이제 민수기지만, 그리고 성막 어떻게 이동하나, 성막 이동 규칙, 레위인의 사역 분담이 어제까지 끝났어요. 오늘 이제 출발 시작하는데, 출발 중에서 행진 중에 가나안 가는 동안 발생할 수 있는 사건을 주님이 미리 알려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한마디로 이러이러한 사람들은, 부정한 자들은 어떻게 취하라. 부정한 자들에 대한 조치입니다. 그래서 육체적으로 부정한 자들을 진영 밖으로 보내서 격리시키고, 특별히 이웃에 대한 죄, 물질 관련된 죄에 대해서 자세히 설명하면서 죄를 자복하고 배상하라. 그러면서 신앙 공동체가 성결하게 될 것을 말씀합니다. 주님은 우리가 거룩하게 되길 원해요. 그리고 거룩한 우리를 통해서 우리의 공동체가 거룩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이 기뻐하는 성결한 우리 신부들, 공동체 다 되시기 바랍니다. 먼저 부정에 대해서 주님 뭐라고 말씀하시나 1절 2절에요. 2절에 보니까 모든 나병 환자, 문둥병이죠. 이게 피부병이에요. 그러니까 이 나병 걸리면 사람들이 나 불결하다 불결하다 얘기해야 돼. 그러니까 나를 알리는 거야. 내가 나병 환자입니다. 나병 환자입니다. 그리고 격리 생활을 합니다. 유출증이 있는 자, 피 흘리는 거죠. 혈루병. 그리고 주검으로 부정하게 된 자. 주검은 주님의 저주의 상징이에요. 죄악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내가 부정한 죄, 주검 만지면 나도 부정하게 여겨져. 이런 사람들은 다 진영 밖으로 내보내되, 진영, 여기서 말하는 진영은 성막을 중심으로 한 이스라엘 사람들이 삶의 터전으로 만들어 놓은 부분이야. 그 밖으로 내보낸대. 그 밖엔 뭐예요? 하나님의 은혜와 역사가 없는 곳을 보면 돼. 단절이야. 격리시키는 거예요. 환경적으로 조치하는 거예요. 그러면 내가 부정한 자가 되고 내가 하나님의 은혜로부터 벗어나면 어떻게 돼요? 고통당하는 거죠. 부정한 사람들은 하나님과 하나님 은혜와 단절되는 고통을 감수해야 되고, 우리 어디 뭐 아픈 게 있다, 암세포가 있다, 그럼 도려내잖아요. 그거 떼어내는 거예요. 나머지 사람들을 위해서. 3절 남녀를 막론하고 다 진영 밖으로 내보내어. 이 하나님의 명령에는 남녀 구별이 없어. 누구도 다 해당된다는 거예요. 밖으로 격리시키고 그들이 진영을 더럽히게 하지 말라. 왜 내보내나? 나머지 사람들을 위해서. 깨끗하게 하기 위해서 더러운 부분을, 부정한 부분을 떼어내는 거예요. 이게 이제 죄를 방치하게 되면 암세포가 커지니까 떼어내는 거. 내가 그 진영 가운데 거하느니라. 부정한 자를 진영 안에 둘 수 없는 이유는 하나님이 계시기 때문에. 주님은 부정과 죄와 결코 교류할 수 없어요. 하나님이 계시기 때문에 부정은 떼어내야 돼요.
4절 이스라엘 자손이 그같이 행하여 절대 순종. 신앙은요, 죄 질 수 있어요. 더 중요한 건 순종이에요. 예, 순종. 우리 이제 오전에 뭐 아브라함, 이삭, 모세 쭉 봤죠. 기드온, 요나. 기드온 같은 경우도 하라. 우린 그냥 기드온, 아 이렇게 했구나, 요나 이렇게 했구나 라고 봤는데 실제 그 경우를 닥치면 어떻게 해요? 어려워요. 쉽지 않습니다. 순종. 아, 이게 주의 뜻이다. 순종. 사무엘상 15장 22절 순종이 제사보다 낫고 듣는 것이 숫양의 기름보다 나으니. 하나님의 말씀을 그대로 지키는 것. 지금 이스라엘 백성이 가나안을 향해서 가는 진행 중이잖아요. 그러니까 뭐 이런 일도 있고 저런 일도 생길 수 있어. 주님은 부정에 대해서는 절대 안 된다는 거예요. 특별히 이 나병은 하나님의 징계로 볼 수 있고 유출병자는 죄가 드러났다고 보면 돼요. 주검 만지는 것은 부정하게 되는 건데 영적으로 부정하게 된다. 이런 것들이에요. 이것은 하나님은 하나님의 백성과 하나님과 함께 둘 수 없다는 거죠. 방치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위생적인 차원에서도 안 되고 믿음으로서도 안 된다는 거예요. 적은 누룩이 전부를 부풀게 하는 것처럼 더러운 부분이 있다, 부정하다, 떼어내는 거예요. 그렇지 않으면 진영 전체가, 이스라엘 백성 전체가 오염될 수 있기 때문에 하나님은 용납을 못한다는 거예요. 우리 생각에는 아, 그거 뭐 본인이 하고 싶어서 했나? 본인도 힘들 텐데. 그래도 아니라는 거예요. 주님은 격리시켜라. 나머지 사람들을 지키기 위해서 그분들을 단절시키라는 거야. 근데 이것은 우리로 보면 우리 안에 있는 부정과 우리 안에 있는 죄의 모습을 단절시키는 거죠. 죄로 오염됐다, 죄로 물들었다, 도려내라는 거예요. 잘라내라는 거예요. 그래야 하나님과 바른 관계가 유지되고 성결하게 될 수 있다. 요한복음 15장 2절 무릇 내게 붙어있어 은혜를 맺지 아니하는, 열매를 맺지 아니하는 가지는 아버지께서 그것을 제거해 버리시고 전지 잘라버린대. 열매 없으면 부정하다, 격리. 두 번째, 손해배상이 나와요. 손해배상, 죄가 생겼을 때, 문제 생겼을 때, 물질적 손해가 있을 때 배상하라.
6절에 남자나 여자나 사람들이 범하는 죄를 범하여 여호와께 거역함으로 죄를 지으면, 사람들이 범하는 죄, 그러니까 사람끼리 문제예요. 사람과의 사이에서 상대방에게 내가 무슨 죄를 졌어. 육체적, 정신적, 물질적인 어떤 허물이 드러났어. 사람과의 관계. 특별히 오늘 본문에 보면 무엇을 위주로 설명하냐면 물질입니다. 재산권에 손해를 입히면 그런 내용이에요. 그런데 그것이 여호와께 거역함으로 죄를 지으면 사람과의 관계에서 발생하는 건데 주님은 그걸 뭐로 보는 거예요? 하나님께 범죄했다고 보는 거예요. 내가 저 사람에게 피해를 입혔다, 하나님께 죄를 졌다라고 보는 거예요. 이 원어를 보면 여호와께 반기를 들어 사람들을 거스려 죄악을 범하다. 다른 사람에게 해를 끼쳤는데 그게 하나님께 대한 범죄로 나타났다고 보는 거예요. 대신관계인데, 대인관계, 사람과의 관계인데 대신관계를 주님이 보여주시는 거예요. 사람과의 관계에서 문제가 생겼다. 어떠한 형태라도 주님은 하나님께 대한 범죄로 보는 거예요. 사람이 범하는 죄를 범하여 여호와께 거역함으로 죄를 지으면, 이 죄를 짓다는 단어가 문자적으로도 보면 그 영혼이 죄 짓거든 그렇게 돼 있어요. 사람과의 관계가 영적인 문제라는 거예요. 그러면 7절 이하에 그 지은 죄를 자복하고, 첫 번째 자복하고 회개하는 거죠. 자복이라는 단어가 손을 잡고 슬퍼하다 그런 뜻이에요. 우리 그런 경우 있었어요? 아, 집사님 미안해. 그 손잡고 얘기하는 거예요. 내가 그럴 수도 있고 그런 일을 겪을 수도 있고, 상대방이 와서 집사님 죄송해요, 미안해요, 손 꼭 잡고, 그런 단어입니다. 그 지은 죄를 자복하고, 그러니까 회개는 내가 잘못했다 인정하고 용서를 비는 거예요. 내가 잘못했다. 요한일서 1장 9절 만일 우리가 우리 죄를 자백하면, 잘못했습니다 하면 그는 미쁘시고 의로우사 우리 죄를 사하시며 우리의 모든 불의에서 깨끗하게 하실 것이요. 내가 잘못했다고 인정하면 주님이 아 그래 용서 이렇게 되는 거지. 성경 어디를 봐도 내가 죄 짓고 가만히 있는데 주님이 너 죄 졌지 용서해 줄게 그런 부분이 없어요.
70번에 7번 용서하라. 전제 조건이 뭐냐? 잘못했다고 하면 용서하는 거예요. 그래서 사람과의 관계가 죄가 하나님과의 관계의 죄로 보는 거예요. 이걸 대표적으로 잘 설명한 사람이 누구냐면 누가복음 15장에 있는 돌아온 탕자입니다. 돌아온 탕자가 아버지 돈 다 갖고 가서 허랑방탕 썼죠. 누구한테 죄 지은 거야? 잘못한 거야? 아버지한테. 그런데 탕자가 뭐라고 고백하냐면 15장 18절에 내가 일어나 아버지께 가서 이르기를 아버지 내가 하늘과 아버지께 죄를 지었사오니. 아버지한테 잘못한 건데 하나님께 같이 들어갔어요. 같이 가는 거예요. 그래서 그 지은 죄를 자복하고 잘못했습니다. 하나님께. 그 죄값을 온전히 갚되 물질 관련된 거예요. 배상하는 거죠. 아, 내가 잘못했다. 말로 집사님 미안해. 끝나는 게 아니에요. 내가 힘들게 했어. 물질적인 해를 입혔어. 그러면 잘못했습니다. 미안합니다. 얘기하고 원상 회복시켜 주셔야 돼요. 죄값을 온전히 갚고 원금을 갚고 5분의 1을 더하여 이자조로, 위자료조로 5분의 1을 더하여 갚는 거예요. 레위기 5장 16절에도 성물에 대한 잘못을 보상하되 그것에 5분의 1을 더하여 제사장에게 줄 것이요. 원금 플러스 5분의 1. 제가 이전에 죄진 건 아니지만 자취할 때 며칠 밥을 못 먹었어요. 굶었어. 라면도 없어. 정말 배고프더라고요. 그래서 학생증 맡기고 쌀가게 갔어요. 쌀 이렇게 좀 얻으려고. 그래서 가서 이만저만한데 학생증 맡기고 쌀 뭐 한 대나 두 대겠지. 좀 주면 안 됩니까? 근데 이분이 학생 미안하다고 안 된다 그러더라고. 아, 그래서 제가 나오면서 뭐라 그랬냐면, 아, 배가 고프다. 그러고 나왔어. 배가 고픈데 그러고 나왔어. 그때 이분이 부르더라고 갑자기. 학생, 학생. 그러더니 쌀 가져가래. 학생증 필요 없대. 그러면서 우리 아들이 어디 지방대 다녀서 지방에서 자취를 한대. 자기 아들 생각이 났대. 그래서 쌀을 준 거야. 그래서 제가 고맙습니다. 그리고 꼭 갚겠습니다. 제가 까먹었어요.
까먹은 거예요. 그냥 한 달, 두 달 까먹은 게 아니라 몇 년을 까먹었어요. 졸업하고 생각이 난 거야. 갔는데 쌀가게가 없어졌어요. 그래서 제가 쌀도 그거 갚고 뭐 돈 얼마 되겠어요? 뭐 이자 뭐 준다고 받겠어? 고맙다고 말을 해야 되는데 그게 그렇게 짐이 됐었어요, 제가. 뭐 졸업하고는 아닌 것 같은데 그냥 한 1년, 2년 지나서 갔더니 없어진 거야, 쌀가게가. 그분이 뭐 저 원망하진 않겠지만 내가 꼭 갚겠습니다. 원금도 못 갚고 이자도 못 갚았어. 우리가 물질적인 해를 끼치면 원금도 갚고 5분의 1을 더해서 갚고, 그 5분의 1은 뭐냐? 유자료 쪼니까 정신적인 피해에 대한 보상으로 보시면 돼. 그리고 내가 10,000원 훔쳤다가 10,000원 갚으면 아무 일도 없는 거잖아. 5분의 1을 더 낸다는 것은 재발 방지를 위한 하나님의 방법이기도 해요. 더 갚아야 되니까. 누구에게? 7절에 보니까 그 사람에게 돌려줄 것이요. 피해 입은 상대방에게. 그런데 만일 제 값을 받을 만한 친척이 없으면 내가 누구한테 해를 끼쳤어. 아까 같은 경우에 그 가게가 없어졌어. 그럼 뭐 그분이 없으면 그 자녀들한테도 갚아야 되겠지. 그런 얘기 하는 거예요. 제 값을 받을 만한 친척이 없으면 피해 당사자가 죽은 거야. 그 이후에 갚아야 돼. 없어. 그 값을 여호와께 드려. 물론 이제 기업 물을 자 있잖아요. 기업 물을 자 다 따져서 살펴봐도 없겠죠. 그러면 어떻게 할 거냐? 그가 죄값을 여호와께 드리되 제사장에게로 돌릴 것이니. 이게 왜 나는 A라고 하는 사람한테 피해를 줬기 때문에 A한테 갚으면 되는데 A가 죽고 없어. 갚을 방법이 없어. 그럼 끝나이잖아. 하나님께 갚으래. 왜 그랬어요? 아까 우리가 이웃에 대해서 지은 죄가 누구에게 대한 죄라 그랬어? 하나님과 이웃에 대한 죄라 그랬거든. 당사자는 있지만 하나님께도 죄를 지은 거예요. 근데 지금 당사자가 없잖아요. 갚을 만한 사람이 없어. 그러면 주님께 죄값을 갚아야 돼요. 최종적인 보상은 누구한테 하는 거냐? 하나님께 드려야 된다는 거예요. 따라서 모든 죄는 하나님께 지은 죄예요. 그렇다고 하나님께 드리는 게 아니잖아. 제사장에게로 돌릴 것이니. 하나님의 일을 대리 역할하는 분이 제사장이니까 직무 대행을 하잖아요. 하나님께 드리고 속죄할 속죄의 숫양과 함께 돌릴 것이니라. 속죄제 잘못했습니다 라고 하는 거죠.
9절 이스라엘 자손이 거제로 제사장에게 가져오는 모든 성물은 그의 것이 될 것이라. 거제는 이렇게 드는 거예요. 들었다 내리는 거야. 이것도 다 제사장 몫이 돼요. 하나님께 드리는 건데 제사장이 받는 거죠. 그럼 왜 주님이 이런 성물을 제사장에게 다 주라고 하셨을까? 관리 차원도 있고요. 여기저기 아무나 누구에게 주면 관리 자체가 안 되잖아. 일정한 사람에게 주어서 관리하는 부분도 있고 낭비를 막는 의미도 있고 제사장의 생계를 주님이 책임져 주는 거예요. 제사장은 하나님의 사역을 담당하는 제단을 섬기는 사람이니까 제단에게 섬기는 사람에게 주어서 생계가 유지되도록. 고린도전서 9장 9절 이하에 보면 모세 율법에 곡식을 밟아 떠는 소에게 망을 씌우지 말라 기록하였으니 하나님께서 어찌 소들을 위하여 염려하심이냐? 오로지 우리를 위하여 말씀하심이 아니냐? 과연 우리를 위하여 기록된 것이니 밭가는 자는 소망을 가지고 갈며 곡식 떠는 자는 함께 얻을 소망을 가지고 떠는 것이라. 우리가 너에게 신령한 것을 뿌렸은즉 너희의 육적인 것을 거두기로 과하다 하겠느냐? 성전에 일을 하는 이들은 성전에서 나는 것을 먹으며 제단에서 섬기는 이들은 제단과 함께 나누는 것을 너희가 알지 못하느냐. 저 보면 알잖아요. 저는 뭐 특별히 돈을 벌 수 있는 게 없잖아요. 뭐 택시를 몰겠어, 뭘 하겠어. 성경에 보면 이걸 하려니 힘도 없고 이거 하려니 부끄럽고 뭐 할 수 있는 게 없어요, 제가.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드리는 헌금으로 제가 사는 거죠. 갈라디아서 6장 6절 가르침을 받는 자들은 말씀을 가르치는 자와 모든 좋은 것을 함께 하라. 그러니까 목사님 잘 섬기라는 거야. 10절 각 사람이 구별한 물건은 그의 것이 되나니. 구별한 물건, 이 구별한 단어가 주님께 드려진 예물 그런 뜻이에요. 그러니까 일반적으로 제사할 때 드리는 거의 모든 것들은 다 제사장 몫입니다. 그 제사장이 먹어요. 그게 생계 유지야. 왜냐하면 모든 소유, 모든 귀속은 다 하나님이야. 죄에 대한 모든 귀속도 하나님이야. 모든 궁극적인 소유자도 주님이야. 그래서 하나님께 드리고 하나님은 주의를 하는 제사장의 생계와 생존에 관련된 필요한 것들을 채워주시는 거죠.
지금 오늘 보면 두 가지를 봤어요. 첫 번째는 부정한 것들 구별하고, 두 번째는 사람과의 관계에서 물질 피해를 주었을 때 그것도 하나님께 대한 범죄고 반드시 배상을 해야 된다. 말씀 정리하면 우리는 하나님께 드려진 거룩한 백성들이에요. 구별하고 구별하고 또 거룩한 백성들. 우리도 성결하고 우리 공동체도 성결해야 돼요. 집안에 더러운 거 하나 있으면, 쓰레기 있으면 파리 많이 꼬이잖아. 그 쓰레기 버리면 돼요. 파리 쫓는 것도 중요하지만 그 쓰러운 음식물 쓰레기를 버리는 것도 중요해요. 그래 깨끗해져요. 그래서 우리가 우리 몸도 마음도 생각도 주님을 닮으셔야 돼요. 하나님이 어떻게 하셨나? 우리가 주님이 계시는 성전이잖아요. 거룩하게 해야지, 깨끗하게 해야지. 그래서 술, 담배 제가 늘 얘기해. 거룩한 성전인데 술 퍼붓고 담배 연기하고 그러면 얼마나 힘들겠어요, 그죠? 술, 담배 안 하는 여자도 힘든데, 밖에서 만난 사람들도 힘든데, 그냥 우리 안에 주님이 계시다 생각하면 얼마나 힘들겠어요. 우리 예수님 모셔놓고 술 퍼붓고 담배 퍼붓고 연기 다 찌들게 하고. 고린도전서 10장 31절, 그런즉 너희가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하라. 하나님 우리가 거룩하게 되길 원하고 우리 공동체가 거룩한 성결한 공동체가 되길 원해요. 그래서 막을 거 막아주시고 도려낼 거 도려주시고, 모든 죄는 주님과 관련된 죄예요. 그래서 죄진 자 진영 밖으로 격리시키고 죄지면 온전히 갚도록 하셨어요. 이게 우리 생각으로 되나? 안 됩니다. 제가 신앙생활 하면서 목회하면서 늘 생각하는 결론이 뭐냐? 사람이 할 수 없다는 거예요. 제가 보니까 우린 거룩하지 않다는 거예요. 우리는 할 수 없다는 생각밖에 없어요. 점점 지날수록 아, 할 수 없다. 내가 할 수 있는 게 없구나. 전적 타락, 전적 부패, 그게 잘 믿어지지 않았는데 인간은 절대 할 수 있는 게 없구나. 어느 정도까지는 우리가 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하잖아요. 내가 열심히 하면 된다. 지금 계속 드는 생각은 내가 할 수 없구나. 그 생각이에요. 만일 내가 열심히 하면 되겠다. 그러니까 천주교적 사고고 바리새인적 사고예요. 행위로 뭐 하려고. 제가 보니까 아니에요. 죄도 마찬가지예요. 내가 죄 짓지 말아야 되겠다. 작정하면 죄 안 져요? 이게 아니에요. 말씀대로 살아야 되겠다. 작정한다고 되는 게 아니에요. 주님이 하도록 해주셔야 돼. 그 방법이 뭐냐? 말씀과 기도예요.
말씀과 기도예요. 시편 119편 9절에는 청년이 무엇으로 그 행실을 깨끗게 하리이까? 주의 말씀만 지킬 따름이니이다. 어떻게 우리가 젊었을 때 깨끗한 삶을, 주님 원하는 삶을 살 수 있을까? 말씀을 따라 지킬 따름이고, 11절 내가 주께 범죄하지 아니하려 하여 주의 말씀을 내 마음에 두었나이다. 죄 짓지 않는 방법이 뭐냐? 주의 말씀을 내 마음에 두었나이다. 그 외에는 방법이 없어요. 내가 열심히 해도 할 수 없어요. 한다고 되는 게 아니에요. 행위로 하는 게 아니에요. 믿음으로 하고 은혜로 하셔야 돼. 믿음 자체가 은혜거든요. 내가 열심히 믿으니까, 잘 믿으니까 내가 하는 거야. 그거 안 돼요. 그럼 또 넘어져. 주님이 주시는 은혜로, 주님이 주시는 믿음으로 할 때 할 수 있는 거예요. 요나가 나를 던지라. 그 성질이 뭐 괴팍하고 센 사람이라 하겠어요? 하나님이 그 마음 주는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던지라고 말할 수 있어요? 기드온에게 아세라, 바알 찍으라, 헐라 할 수 있겠어요? 저거 내가 찍어야지. 안 돼요. 백성이 많으니 돌려보내라. 돌려보낼 수 있겠어요? 못 돌려보내. 믿는다고 하면서 그게 안 돼요. 하나님 은혜 주시면 하는 거예요. 우리가 일단 오늘 공동체 전체에서 누구누구의 부정한 것을 격리인데 우리는 그건 아니니까 내 안에 있는 부정한 것 격리하시고 도려내세요. 그거 끼고 있지 마세요. 철저하게 분리시켜야 돼. 그게 내 안에 있는 죄성을 뽑아내는 거야. 그리고 사람과의 관계에서 죄, 특별히 물질에 대해서는 반드시 내가 용서 빌어야 되고 원상회복 시켜주셔야 돼. 본문엔 위자료까지 주라고 되어 있는데 그래서 다른 사람에게 물질적인 손해를 가지 않도록, 이게 거룩한 삶이에요. 잠언 11장 19절 공의를 굳게 지키는 자는 생명에 이르고 악을 따르는 자는 사망에 이르느니라. 공의를 굳게 지키는 거야. 다시 얘기합니다. 내가 할 수 있는 게 아니에요. 우리가 죄 안 져야 되겠다. 죄 안 져요? 날마다 죄 짓잖아. 하나님 은혜 주셔서 믿음으로 하나님 거룩한 삶이 되게 하시고 하나님께 죄 지었지 않는 심령 다 되어서 잘때 칭찬받는 귀한 심령들 또 성결한 공동체 다 되시기 바랍니다. 기도합니다.
할렐루야. 주님 감사합니다. 우리 영혼들 만져주시고 주장하시고 축복해 주시되 오늘 모든 준비 다 마친 이스라엘 백성들 행진 중에 발생할 수 있는 일들을 기록합니다. 부정한 사람들, 부정한 것들 다 진영 밖으로 격리시켜서 진영을 살리게 하시고 깨끗게 하시고 또 사람과의 관계에서 물질적 손해를 입혔을 때 원금과 위자료까지 배상하게 하셔서 죄짓지 않게 하시고 모든 죄는 주님과 관련되어 있는데 여호와께 돌리라고 하신 주님 감사합니다. 우리 공동체가 또 우리 각 개인의 삶이 성결한 삶이 되고 공동체가 영광 돌리는 귀한 은혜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